나 배터리가 없죠. 충전기 빌려줘. 있지. 쓰다듬어줘. 안 돼? 왜? 그러면 안아줘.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그것도? 왜? 뿌잉, 내가 째짱에 떠 제일 귀엽딩. 뿌잉. 누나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나 띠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콘 띠드 두 장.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말하는 귀여워, 귀여워.
크크, 하나비. 건들지 마라. 까딱했다간 내 오른팔에 흑염룡이 끼어날 테니까 말이야. 닌겐, 나는 조용히 살고 싶다고. 너도 그러고 싶다면 조심하는 게 좋아.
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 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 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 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 슈크림빵, 슈크림빵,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어. 메론빵도 필요 없어. 우리 슈크림빵 알라뷰. <laughs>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. 누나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나 띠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콘 띠드 두 장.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말하는 귀여워, 귀여워.
크크, 하나비. 건들지 마라. 까딱했다간 내 오른팔에 흑염룡이 끼어날 테니까 말이야. 닌겐, 나는 조용히 살고 싶다고. 너도 그러고 싶다면 조심하는 게 좋아.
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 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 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 해줘, 해주라고. <laughs>